상가변호사 닷컴에서 새롭게 어, 진행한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저희가 이제 특집으로 어, 약사분들을 위한 내용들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다뤄볼 주제입니다. 최근에 변호사님께서 무려 십칠억 원을 반환받은 사건이 있다고 하셔서 오늘 그 내용 들어보려고 합니다. 와, 무려 십칠억입니다, 변호사님. 어떤 사건인가요?
아, 예. 예, 예. 이 사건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권리금을 주고 들어간 사건입니다.
예. 아, 약국이기 때문에 그런가요?
예, 이 약국 자리로서 굉장히 그 가치가 높은 자리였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매출이라든가 그리고 조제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자리여서 임대인이 거액의 이제 권리금을 요구했고, 근데 실제로 이 정도 권리금을 주더라도 향후 매출을 통해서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십 년이 지난 후에 또 내가 권리금 회수할 수 있겠구나, 뭐 이 권리금은 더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그래서 보증금과 권리금 다 포함해서 십칠억을 지불하시고 임차해서 들어가신 경우예요.
오. 음. 음. 네.
우리가 이제 고액의 권리금을 낸다는 거는 나중에 내가 다시 이걸 회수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에 지불을 하는 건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내가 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냐, 이게 중요한데, 이 근처 지역이 하필이면 재개발 구역에 있었어요.
그렇죠. 아.
재개발 지역으로 포함돼 버리면 쫓겨나니까, 그러면 내 뒤에 들어와서 권리금을 주실 분이 없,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권리금에 대해서는 재개발 보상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재개발 지역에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 임대인에게 물어보니까 임대인은 내가 확인해 봤는데 딱 우리 건물만 빼고 이 앞에까지 다 재개발 구역이야.
응. 응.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면 오히려 재개발되고 나면 더 좋아질 거야.
어. 어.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한 거예요.
네.
근데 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권리금까지 다 지불했는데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재개발 구역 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니라면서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아.
네, 근데 이제 만약에 계약을 다 체결하고 나서 재개발 구역에 포함이 됐으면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음. 아.
사실 계약 이후의 사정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눈이 안 좋은 거지만 이거는 계약 체결 당시부터 재개발 구역에 포함돼 있었어요.
네.
근데 만일 계약하면서 뭐 재개발 구역 포함돼 있나요?
음.
아니면은 내가 재개발 구역에 포함돼 있다면 계약 못 하겠습니다 라던가, 아니면 뭐 특약을 넣었다던가 그런 이야기가 없었다면 계약 취소가 불가한데, 이 사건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심도 있게 토의를 했어요.
네.
양 당사자 간에.
어. 네.
예, 근데 임대인 측에서 여긴 절대 포함이 안 돼 있다.
어.
그래서 그 말을 믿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내가 어, 속았다. 만약에 임대인이 알면서 했다면 속인 거죠.
네.
그것까지는 아니라면 어, 임대인이 잘못된 정보를 줘서 내가 계약을 취소한다.
음. 음.
그래서 소송을 제기했고, 물론 임대인이 속였는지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법원에서 취소를 인정하진 않았지만, 임대인이 이야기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허위 정보 때문에 착각을 일으켜서 계약을 했기 때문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
네. 음. 네.
그런 판결을 받았고, 그래서 일 심에서 십칠억 원을 전부 돌려줘라 라는 판결을 받았고요.
오. 네.
항소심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재판이 이루어졌고, 그에 따라서 어, 이 사건은 이제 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너무 다행입니다. 이게 십칠억이라고 그냥 말을 해서 크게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정말 큰 금액이잖아요.
한 달에 이자만 얼마일지, 예,
어. 와, 지금 가늠도 잘 안 되는데.
예, 사실 이분이 거의 대부분을 대출을 통해서 마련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게 사라지면 거액의 빚만 남는 상황이죠.
예. 어. 십칠억 원을요. 아이고. 네.
사실 잘 해결이 돼서 원만하게 해결이 또 마무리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 오늘 영상 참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충격적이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정말 잘 될 것으로 예상을 해서 십칠억이라는 거액의 대출을 받아서 권리금을 주고 보증금을 주고 이제 약국을 임차를 했는데 갑자기 재개발 지역이어서 쫓겨나게 생겼다. 하지만 법률적인 검토를 받으시고 소송을 통해서 잘 해결이 되셨다고 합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앞으로 이런 위험에 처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신속하게 법률적인 검토 받아보셔야 될 것 같네요.